여수 밤바다 루룰루루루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여기는 남해 보리암 어, 해수관음 성지입니다. 자, 어제 보리암 해수관음 성지에서 밤바다를 보고 있는데 내 가슴을 뛰게 하는 출렁거리는 그분이 내게 다가와서는, 아, 나는 이러면 안 되는데, 나는 수행자인데 하면서 그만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보리암 밤바다와 하룻밤을 보냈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늘 반복되는 일상 속에 번뇌와 괴로움의 감정의 속박을 받고 남편 자식에 벗어나고 싶을 때가 있을 겁니다. 그럴 때 미련 없이 훌쩍 떠나보세요. 사찰 여행은 어떠십니까? 아름다운 경치와 새들의 노랫소리, 그리고 사찰의 풍경소리, 상상만 해도 힐링이 될 것입니다. 우리는 죽을 때 아름다운 추억과 살아가면서 쌓았던 선행, 공덕을 가져가서 다음 생에 윤회를 합니다. 죽을 때 재물, 돈 못 가져갑니다. 자식한테 물려줘도 그 재산 못 지킵니다. 왜? 내가 힘들게 벌지 않았기 때문에. 이것 또한 자연의 법칙입니다. 자식한테 물려줄 거 있으면 자신한테 투자하세요. 맛있는 거 많이 사 먹고 여행을 한번 떠나보세요. 추억거리를 많이 만들어 놔야 죽을 때 행복하게 떠날 수 있습니다. 여기는 해수 관음 성지입니다. 사 대 관음 성지 중 보리암입니다. 자, 해수 관음이란 바다를 향한 관세음 보살님을 해수 관음이라 합니다. 주로 바다에 관련된 사람들의 병을 치료해주고 그들의 염원을 들어주는 일종의 관세음 보살님이십니다. 여러분들이 몸이 아프다, 마음이 우울하다, 한쪽 가슴이 늘 허전하다, 힐링하고 싶다, 보리암 관음성지로 한번 떠나보세요. 감사합니다.